Two, three, four, one, two, three, four, one, two, three, four, one, two, and three, and four, and one, and two, and three, and 4앤1 and. 우리 가버지 우리 하고 난 다음에 거의 대부분 분들이 리 아버지, 우리 아버지, 우리 아버지, 우리 아버지, 우리 아니고2리 아버지, 리 아버지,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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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, 게리 아버지, 우리 아버지, 우리 아버지, 우리 아버지, 우리 아 누르는 힘 이때 체중하고 내 척추하고는 바른 자세 눌러서 투 숄더 다운 앤 여자는 웨이트 기다리고 쓰리 앤 조금 더 당겨와서 포앤원 앤이 쪽 라인으로 포앤원노포앤원앤 다음 투는 릴렉스 렉스3리때서 있는 상황에서 내 로테이션 힙, 로테이션 힙셋을 푸시 전진커이 까지 마무리해주시됩니다 그럼 요거 이렇게 하면 one two three four, one, one t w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